주요 이슈를 골라서 이해하기 쉽게 키워드로 풀어보는 뉴스픽 시간입니다. 보도국 백상현 기자와 함께합니다. 백 기자, 첫 번째 키워드 뭔가요?
네, 첫 번째 키워드 28년 만에입니다. 대전고등학교가 전주고를 꺾고 대통령배 고교 야구대회에서 28년 만에 우승을 한 건데요. 어제 경기 먼저 같이 보시겠습니다. 1회부터 찾아온 득점 기회, 대전고 김해찬의 좌전 적시타가 터집니다. 대전고는 1회에 석점을, 2회에는 2점을 뽑아내며 초반부터 기선을 잡았습니다. 구원 등판을 한 대전고 에이스 송영진도 던지는 공마다 삼진입니다. 6.2이닝 동안 삼진 8개를 뽑아내고 상대 타선을 2실점으로 막아냈습니다.
네.
이 선수들 활약 속에 대전고는 전주고를 7대4로 꺾고 우승했습니다.
네, 28년 만에 우승, 선수들은 물론이고 응원한 시민분들도 감회가 좀 새로웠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대전고가 우승을 했지만 그동안 쓴맛도 많이 봤죠.
네, 이 구대성 또 정민철 같이 이런 선수들이 활약한 대전고, 이 90년대까지만 해도 고교 야구 최강자였습니다. 하지만 94년 대통령배 우승 뒤에 정상과 거리가 멀어졌는데요. 올해는요, 신세계 이마트배 대회 때 16강에서 떨어졌고 또 황금사자기에서는 8강 탈락, 또 청룡기에서는 32강에서 탈락의 쓴맛을 봤습니다.
예.
물론 이것도 훌륭한 성적입니다. 하지만 대회마다 우승 후보로 거론될 만큼 선수 능력도 또 조직력도 좋았지만 정상의 문턱에서 번번이 탈락의 고배를 마셔온 겁니다.
그러면 이번 대회에서 이렇게 우승이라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비결은 뭔가요?
네, 투타, 이 투구와 타격 모두에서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. 특히 대회 MVP에 오른 3루수 곽성준은요, 16타수 11안타, 무려 6할 8푼 8리의 타율을 보여줬습니다. 타격상, 최다 안타상까지 석권했고요. 다른 타자들도 한 번 찾아온 기회는 놓치지 않고 점수를 가져오는 집중력 돋보였습니다. 이런 집중력 덕분에 준결승전에서는 김해찬의 홈런을 포함해서 18점을 얻어내기도 했습니다. 경기마다 상대 타자들을 침묵시킨 투수도 돋보였습니다. 결승전을 승리로 이끈 에이스 송영진, 또 그리고 우수투수상 받은 송성훈까지 특히 활약이 대단했습니다.
예, 기분 좋은 소식이었습니다. 대전고등학교 야구부의 28년 만에 우승 소식 전해주셨고요. 두 번째 키워드 볼까요?
네, 두 번째 키워드 장군의 칼입니다. 영화 한산의 관람객 수 600만 명을 넘어섰죠. 이 통쾌한 해전을 진두지휘한 건 물론 때론 정치력도 발휘해야 했던 이순신의 고뇌를 잘 그려냈다는 평가입니다. 제 오른쪽에 있는 건 그런 이순신 장군이 쓰던 실제 칼입니다. 197cm의 긴 길이에 칼날에는 석자 칼로 하늘에 맹세하니 산하가 떤다는 이순신 장군의 친필 글귀가 새겨진 게 특징입니다.
우리 지역인 아산 현충사에서 소유하고 있습니다.
예, 그런데 이 이순신 장검이 국보로 대우받지 못하고 있어서 그동안 논란이 되어왔죠.
맞습니다. 이순신 장검은 국보가 아니라 보물로 지정돼 있었습니다. 이 보물 중에 특별히 뛰어난 작품을 국보로 지정하는 건데요. 난중일기, 서간첩과 같이 이순신 장군의 기록물이 일찌감치 국보로 지정된 것과는 달리 보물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. 이를 두고 무기에 대한 편견 때문 아니냐, 또 물을 낮게 여기던 문화 때문이 아니냐는 등의 지적이 있었습니다. 지난달에는 보물 충무공 이순신 장검의 국보 지정 청원이 국회에 제출되기도 했는데요. 영화 한산의 흥행과 함께 이순신 장검의 이 국보 등록 여론이 다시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충무공의 고향 아산시는 그런 한산을 만든 김한민 감독에게 감사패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. 지금까지 뉴스픽이었습니다.